AI한테 말 한마디만으로 진짜로 작동하는 웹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네, 지금부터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슬라이드에 나온 바로 이 질문. AI가 코딩을 할 줄 아는 건 알겠어. 근데 그래서 내 머릿속 아이디어를 어떻게 진짜 서비스로 만드는데? 하는 거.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가야 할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AI가 코딩은 하는데 그래서 뭐? 하는 근본적인 문제에서 출발해서요. 바이브 코딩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해법을 만나볼 거예요. 그리고 이걸로 실제로 뭘 만들 수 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여러분이 이걸 어떻게 배울 수 있는지 6주 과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자, 챗 GPT한테 코드 좀 짜달라고 하면 와, 뭔가 그럴듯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막상 이걸 가지고 진짜 돌아가는 웹사이트를 만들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갑자기 막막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이 프롬프트로 나온 코드 조각이랑 실제로 우리가 쓰는 제품 사이에는 생각보다 엄청난 간극이 있다는 거죠. 이게 우리가 첫 번째로 풀어야 할 숙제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등장한 개념이 바로 바이브 코딩입니다. AI를 그냥 코드 뽑아내는 기계가 아니라 진짜 나와 함께 일하는 협업 파트너로 만드는 새로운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슬라이드 한 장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왼쪽에 저 로봇과 이진법 코드. 이게 바로 전통적인 코딩이죠. 문법 하나, 글자 하나만 틀려도 바로 에러가 빵 터지는 아주 엄격한 세계예요. 하지만 오른쪽에 저 팔레트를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바이브 코딩입니다. 정해진 규칙보다는 전체적인 느낌, 내가 원하는 의도를 전달하는 훨씬 더 창의적이고 유연한 방식이죠.
그러니까 이걸 아주 쉽게 말하면요. 바이브 코딩은 AI한테 코드를 명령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원하는 결과물의 분위기, 그 느낌을 설명해 주는 거죠. 예를 들면 디자이너한테 "아, 이거 좀 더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으로 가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딱딱한 문법 하나하나에 얽매 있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있는 그 그림, 그 의도를 전달하는 데 집중하는 방식. 이게 바로 바이브 코딩입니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바이브를 전달한다고 해서 뭐 대충 말해도 된다 이런 뜻은 절대 아니에요. 이 슬라이드 좀 보세요. "물 좀 줘라고 애매하게 요청했더니 AI가 맥락을 완전히 잘못 이해해서 엉뚱하게 수박이랑 빵을 가져왔잖아요. 여기서 얻는 교훈은 아주 명확합니다. 바이브 코딩일수록 오히려 더 구체적이고 더 똑똑하게 소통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AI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 앤드류 응 교수의 이 한마디가 정말 중요해집니다. 바이브 코딩을 잘하고 싶으면 컴퓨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알아야 한다. 그러니까 코딩의 기본 원리를 아는 사람이 AI라는 파트너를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제대로 부릴 수 있다는 뜻이겠죠.
자, 그럼 이론은 이쯤 하고요. 이제 이 vibe coding이라는 걸로 실제로 어떤 멋진 것들을 만들 수 있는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실제 프로젝트 두 가지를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입니다. 외국계 회사 면접 앞두고 영어로 말하기 좀 막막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진짜 면접관처럼 연습 상대가 되어주는 AI 코칭 서비스예요.
이 서비스의 핵심 기능들을 한번 보세요. 실시간으로 제 목소리를 알아듣고 대화를 하고요. 제가 낸 이력서를 분석해서 거기에 맞는 질문을 던져요. 그리고 대화가 다 끝나면 피드백까지 주죠. 아마 개발자는 AI한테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사용자 이력서를 기반으로 면접관 역할을 하는 chatbot을 만들어줘. 대화는 음성으로 실시간으로 진행되어야 하고 나중에 피드백도 줘야 해. 이런 식으로 vibe를 전달한 거죠.
두 번째 프로젝트는 한술 더 뜹니다. 수십 페이지짜리 읽기만 해도 눈이 감기는 그 딱딱한 논문 있잖아요. 이걸 AI랑 대화하면서 탐색할 수 있는 살아있는 웹사이트로 통째로 바꿔버렸어요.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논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채팅창에 궁금한 걸 물어보면 AI가 논문 내용을 근거로 답을 딱 찾아주거든요. 심지어 사용자의 위치를 파악해서 아, 지금은 밤이니까 눈 안 아프게 어두운 화면으로 보여줄게 하는 이런 세심한 기능까지 구현되어 있어요. 이런 복잡한 기능들이 전부 vibe coding으로 만들어졌다는 게 진짜 놀랍지 않나요?
정말 대단하죠? 아마 지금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와, 좋긴 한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배우라는 거지? 좋은 소식은 여러분도 방금 보신 것과 같은 서비스를 직접 만들 수 있도록 아주 체계적으로 안내하는 학습 과정이 있다는 겁니다.
전체 6주간의 여정은 이렇습니다. 첫 주에 바로 나만의 첫 chatbot을 세상에 공개하는 짜릿함을 맛보고요. 2주, 3주차를 거치면서 점점 더 똑똑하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3주는 온전히 여러분이 꿈꿔왔던 바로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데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걸 절대 혼자 공부하게 두지 않아요. 하다가 막히면 강사님한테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고 다른 동료들이랑 아이디어를 나누면서 함께 성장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내가 만든 프로젝트를 모두에게 자랑하는 쇼케이스 기회까지 주어집니다. 이건 그냥 지식을 배우는 게 아니라 함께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경험 그 자체인 셈이에요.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첫 AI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당장 뭘 해야 할까요?
핵심만 딱 요약해 드릴게요. 기간은 딱 6주고요. 목표는 서비스 기획부터 배포까지 내 손으로 직접 끝내보는 겁니다. 코딩이 완전 처음이신 분보다는 기본적인 경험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들한테 가장 효과적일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의 비법이 담긴 vibe coding 실전 사례집도 보너스로 드리고요.
이 프로그램은 이전에 열렸던 입문 세미나에 참여했던 분들께는 특별한 할인 혜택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회들이 계속 있을 테니까요. 꼭 주목해 주세요.
자, 오늘 우리는 AI랑 같이 일하는 새로운 시대의 문을 살짝 열어본 셈인데요. 이제 마지막 질문은 제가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에게 던져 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동안 머릿속에만 담아뒀던 바로 그 아이디어 있잖아요. 이제는 AI라는 정말 강력한 파트너랑 함께 그걸 현실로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은 뭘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